어, 첫 번째는 뭐냐면은 그 잠재성이에요. 그거를 바로 뭐라 그러냐면 카오스라 그래요. 첫 번째 C는 카오스, 잠재적 동력이에요. 어, 지금까지 나타났던 거는 다 리셋시키세요. 그러니까 이건 국내 기준으로 우리 아이들이 잘하고 못하고 님이 됐다가 놈이 됐다가 이랬던 거잖아요. 지금부터는요, 다시 시작이에요. 다시 시작이에요. 잠재성은 바로 언어를 말해요. 가장 중요한 건 언어예요. 언어 훈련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우리 아이들은. 그러니까 특히 언어 중에서도 모국어와 외국어를 집중해야 돼요. 모국어는 생각의 힘을 키울 것이고요. 외국어는 자신의 관심 분야를 확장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잠재성이에요. 언어 훈련은요, 언어 훈련은요, 모국어는요, 어려운 철학책이나 이론 수업을 통해서 가능해요. 그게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머리 싸움이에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요, 머리를 자꾸 안 쓰려고 그래요. 근데 이 훈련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안 시키면요, 어, 우리 아이들이 미국 가서 탈락할 확률이 되게 높아져요. 운동을 하는 이유는 뇌 활동을 높이기 위해서 운동하는 거지, 운동 선수대라고 운동하는 게 아니에요. 운동을 하면 뇌 회전이 빨라지거든요. 잠재적 동력을 건드려주는 건 다른 말로 언어적 동력을 건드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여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코스모스예요. 질서의 상태예요. 다른 말로 이건 바로 뭐냐면은 질서적 동력이라 그러는데, 잠재성과 질서는 뭐냐면은 이게 다른 말로 구별이에요. 어, 이렇게 언어적으로 훈련받은 학생들이요, 이제 코스모스라는 분야는 뭐냐면은 계속해서 자신이 관심 갖는 분야가 생기기 시작해요. 언어가 확정이 되면, 언어가 개발이 되면 자, 자신의 관심 분야가 정해져요. 그게 이제 우리 학생들이 이 단계까지 온 학생들이 대부분이에요. 여기에 있는 학생들은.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하면서 소장님 저는 이런 분야를 공부하고 싶어요, 저런 분야를 공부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하는데, 이 분야가 질서적인 분야가 카테고리라 그러죠. 이 분야가 가장 정교하게 잘해주는 시기가 언제냐면 대학생이에요.
여기에서는 못해요. 그거는. 언제부터 기대가 되냐면 어, 미국으로 넘어가면서부터는 코스모스가 진행될 거예요. 그러니까 질서적 동력이 유지돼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은 고민을 많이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좋은 대학이 필요했던 거예요. 삼 단계는 바로 뭐냐면 커뮤니케이션 동력이라 그래요. 대화적 동력이라 그래요. 여기서 말하는 대화는 뭐냐면 그 분야에 있는 사람들의 용어를 알게 되는 거예요. 소통된다고요. 여기서 소통은 일반 소통을 말하는 게 아니라요. 전문가적 소통을 말해요. 의사는 의사 용어를 알아야지 소통이 되잖아요. 일반인들이 몰라요. 막 이렇게 여기 의사이신 우리 아버님도 계시지만 막 써놓으면 몰라요. 일반인들이 뭐 알려줘도 몰라요. 근데 그분들은 소통하는 대화 채널이 있어요. 전문가적 소통을 말해요. 이거는 건축이 돼도 마찬가지고요. 복지 쪽도 마찬가지고요. 인문학 쪽도 마찬가지예요. 그, 그 분야의 용어가 완전히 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 그 용어로만 대화해요. 다른 분야 사람들은 범접 못해요. 이게 이제 돈 버는 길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 너 말 알아듣네. 내가 말하는 전문 용어 알아듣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알아듣는 표시 하나씩 갖고 다니자. 그게 프로페셔널 라이센스예요. 어떤 분야가 됐든 전문가적 용어를 딱 content word를 딱 쓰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걸로 그냥 끝나는 거잖아요. Content word를 얼마나 내 걸로 만드느냐가 대학 생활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단계가 바로 뭐냐면 contribution, 공헌적 단계예요. 공헌적 동력을 얻는다는 건 뭐냐면은 이제는 여, 여태까지는 학습하는 거예요. 배우는 거예요. 이제는 기여하는 단계예요. 기여하고 공헌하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라이센스는 있는데 아직 취업이 안 된 상태가 contribution 단계예요. 요 단계는 뭐냐면 음, 미국에서는 취업 기회를 줘요. 인턴 과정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OPT 자격을 일 년간 뭐 분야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공헌하고 기여할 수 있도록 기여도를 봐요. 이게 이제 job placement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까지는 학교에서 해요. 학교 영역이에요. 이해되셨죠? 요게 이제 어, 전문가적 소통이 확인돼서 라이센스까지 주어져요. 그러면 대화적 동력까지는 확보된 거예요. 전문가적 소통 능력이 있으니까. 그러나 사 단계에서 기여를 못해요. 그 회사가 됐든 단체가 됐든 어떤 기관에 기여를 못해요. 그러면 이제는 직업은 못 얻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바로 공헌적 동력을 어떻게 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다음 특강 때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부분에서 기여하고, 그러니까 적어도 뭐는 가지고 있어야 기여의 기회는 얻는 거예요.
프로페셔널 라이센스, 전문가적 소통 증명서. 각 분야별 증명서를 다 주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못 땄다 그러면 취업은 이제는 못해요. 어떤 취업을 못하냐면 고급 연봉을 주는 취업기회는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사 단계 기여적 동력을 확보하는 부분. 그래서 지금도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 훈련은 계속해야 돼요. 나만 학습하는 게 아니라 자꾸 남을 도와줄 수 있는, 그리고 자기 분야에서 기여하는 부분들을 가지고 가야 돼요. 그럼 이제 마지막 다섯 개는 뭐냐면은 창조적 동력이에요. 이거는 뭐냐면 분야를 개척해버리는 단계예요. 소위 말하면 대박이에요. 우리가 여기는 누군가의 기여 정도라면 누군가의, 누군가 뽑아줘야 되겠죠. 그죠? 뽑아주고 거기에 기여한 만큼 내가 보수를 받고 이런 어떤 연봉이 책정된다면 창조적 동력 단계를 장착하게 된다는 건 뭐냐면 무한대로 가는 거예요. 무한대로 간다라는 거는 바로 뭐냐면 우리 아이들이요, 분야를 개척해 버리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의 목표는 요거에서 멈춰요. 어떤 회사에 기여하고 국가에 기여해서 안정적인 직장을 갖는 게 최고다라는 게 우리 머릿속에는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우리 아이들을 지도할 땐. 우리나라도 이제는 기여사회에서 창조사회로 국가에서도 외치고 있지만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돈이 많이 들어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요 분야를 위해서 다섯 개씩, 그러니까 카오스 일 단계 잠재성 확보해 주시고요. 이 단계 질서 단계는 우리가 못한다 그랬어요. 어디는 가야 돼요? 주립대 정도는 가야 돼요. 그래서 저희 협회에서 해줄 수 있는 일은 뭐냐면 admission 드리는 거예요. 됐잖아요. 그쵸? 그럼 열심히 갈고 닦겠죠? 그러면 적어도 사 년이 될지 칠 년이 될지 모르지만 우리 아이들이 대학 또는 대학원을 졸업하면 뭐를 얻게 돼요? 커뮤니케이션, 전문가적 소통 능력을 얻게 되고 거기에 라이센스를 확보하게 되면 이제는 일 년 또는 이 년 또는 삼 년 기여하는 단계를 가요. 그래서 누구 밑에서 배우겠죠. 처음부터 어떻게 개척을 하겠어요. 그럼 이 단계를 거쳐서 궁극적으로는 커뮤니케이션 단계, contribution 다음에 커뮤니케이션으로 창조적 동력 단계를 얻게 된다면 우리 아이들은 그 분야를 개척하게 되는 그런 부분으로 가는 거예요.